생일 선물, 입학 졸업 선물, 기념 선물, 프로포즈 선물 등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많은 종류의 선물을 사랑하는 가족이나 연인, 지인들에게 선물을 줍니다. 싫지 않은 경우 빼곤 대부분 선물을 받은 자리에서는 고맙다고 말을 하면서 좋아하면서 받습니다. 그러나 실제 받은 사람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면 굳이 필요 없는 선물이거나 의미가 없는 선물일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속으로 그냥 돈으로 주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왕 주는 선물, 상대방이 좋아하고 이로운 선물을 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만들어 봤습니다. 간단 타로로 간략하게 핵심 위주로 설명할 것입니다. 잘 활용하셔서 본인이나 받는 사람 모두 뜻깊고 행복한 감정 느끼길 바랍니다. 네, 본인의 선물을 받을 사람을 생각하면서 일 번에서 십 번까지 카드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네, 일 번 타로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본인이 주려는 선물을 자세히 꼼꼼히 봐보면 이쁘다든가 이런 쪽으로 보여지진 않고요. 가격 대비 성능이라든가 실용성이 약간은 부족함이 있어 보입니다. 일회성으로 소모되는 선물이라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좀 오래가는 선물이라면 내구성이 약해 보입니다. 이 선물을 받는다면 싫은 건 아닌데 받는 사람 입장에서 애매하다고 느낄 듯 합니다. 큰 만족감이나 활용도는 크게 없을 듯한 느낌이고요. 만족도도 쏘쏘의 느낌입니다. 받는 사람에게 좀 더 나은 선물은 없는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번 타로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본인이 주려는 선물은 다양한 느낌이나 생각을 하게 되는 선물 같습니다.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선물을 받는 사람의 마음은 애매한 선물이라고 생각할 듯 싶습니다. 감동받는 선물이나 내게 필요하거나 활용성이 큰 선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선물을 내가 받자니 크게 활용도나 마음이 좋지는 않고 남을 주자니 좀 아깝고 계륵 같은 느낌일 듯 싶네요. 간단히 말해 받는 사람에게는 활용도나 만족도가 약하며 크게 필요한 선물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른 선물을 검토함이 좋을 듯 합니다. 이상입니다. 삼 번 타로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본인이 주려는 선물은 일반적, 통상적으로 볼 때 완벽한 것은 아니지만 보통 이런 선물 자체가 투박하거나 밋밋한 그런 쪽은 아닌 듯 싶습니다. 이쁘다든가 세련됐다든가 외형이 괜찮은 편이어서 낭만과 감성이 깃든 선물일 수도 있습니다.
이 선물을 받을 사람에게 준다면 활용 가치가 있는 선물 같습니다. 사람들과 공유하지 않고 받은 분께서 혼자만 묵묵히 잘 쓴다든가 유용하게 쓸 듯해서 받은 당사자의 실제 생활에서 도움이 되는 선물일 듯 싶습니다. 받은 사람이 당장에 능숙하게 활용하지는 못하고 백 퍼센트 만족의 선물은 아니나 꽤 끌려하고 필요하며 활용도가 있는 선물인 듯 싶습니다. 선물 괜찮아 보이네요. 이상입니다. 네, 사 번 타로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본인이 주려는 선물은 그 종류를 떠나 그 선물 계통 쪽에서 꽤 틈실하고 무난하고 괜찮은 선물 같아 보입니다. 두루 평판이 좋다든가 할 수 있고요. 튀는 선물 같지도 않습니다. 이 선물을 본인 생각하는 사람이 받게 되면 꽤 좋아할 듯 싶습니다. 이 선물에 애착을 가질 수도 있을 정도입니다. 받은 사람 입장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매우 필요한 선물이고 활용 가치가 높을 듯 싶어서 매우 잘 쓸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에게 진심으로 고맙게 느낄 수 있습니다. 받은 사람에게 딱 맞는 선물일 듯 싶네요. 이상입니다. 오 번 타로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본인이 주려는 선물은 가격 대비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쁘고 화려하고 세련된 것은 아닙니다. 다소 멋은 없을 수 있어도 이 선물 종류 계통 중에서 튼튼하고 오래 갈 수 있는 내실 있는 선물 같네요. 당연히 이 선물을 받은 사람은 같은 타 물건에 대비해서 안정적으로 무난하게 오래 쓸 수 있습니다. 받았을 때 너무 이쁘고 괜찮아 보이는 선물이야 하면서 감동적인 말은 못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받고 나면 내구성이 좋아서 안정적으로 늘 옆에 있는 친한 친구처럼 편안하게 활용할 수 있는 무난한 선물 같아 보이네요. 이상입니다. 육 번 타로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본인이 주려는 선물은 다양한 관점에서 완벽한 것은 아니고 이쁘고 세련된 쪽에는 자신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정도면 가성비도 괜찮고 내구성도 무난한 편의 선물이네요. 그런데 본인이 생각한 받을 사람에게 이 선물을 준다면 그 받는 사람은 겉으로는 고맙다고 말은 할 수 있지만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 할 수 있습니다. 난 이런 스타일 정말 별로인데 라든가 난 이런 선물 정말 원하지 않는데 라고 속으로 생각할 수 있고 내 마음을 정말 몰라주네 하면서 푸념을 할 수도 있는 선물이네요. 이왕 줄 선물이라면 다른 선물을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칠 번 타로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본인이 주려는 선물은 어딘가 실용적으로 활용하기에는 애매한 선물 같습니다. 보통 가만히 둬야 하거나 장식용인 경우가 많습니다.
받을 사람에게 이 선물을 준다면 꼭 필요한 선물도 아니며 어떻게 활용하거나 사용하기도 애매한 것이라고 생각할 듯 싶습니다. 다만 받은 사람 입장에서 이 선물의 장점을 찾자면 가만히 지켜보거나 두기에는 그래도 외형이 좀 괜찮다든가 이럴 수는 있습니다. 혹은 선물 줘서 기분이 좋아졌다 이런 정도로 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이 선물을 본인이 생각한 받을 사람에게 주는 건 그리 효용 가치가 약하고 애매한 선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팔 번 타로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본인이 주려는 선물은 일단 신선하거나 개성이 있는 느낌은 있는데 허술함이 꽤 있어 보입니다. 제품이라면 내구성이나 정교함 등이 떨어질 수 있고 그 외에 다른 물건이라 해도 어딘가 모르게 빈틈이 보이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는 받을 사람에게 이 선물을 준다면 꽤 실망을 할 듯합니다. 이렇게 허술하기 짝이 없는 선물을 주다니 하면서 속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돈값 못하는 선물이어서 금방 없어지거나 망가질 수 있는 선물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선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구 번 타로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본인이 주려는 선물은 단순 장식용이나 잊혀지는 쪽이 아닌 실제 몸소 와닿는 선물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위기의 선물은 중독성이 강한 선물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보통 너무 빠지지 않도록 절제나 컨트롤이 필요할 듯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는 받을 사람에게 이 선물을 준다면 꽤 정서적으로도 괜찮고 감성을 자극해 줄 수도 있고 혹은 기분이 좋아질 수도 있는 선물 같습니다. 일단 받는 사람이 적절히 컨트롤만 잘할 수 있다면 좋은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괜찮은 선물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입니다. 십 번 타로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본인이 주려는 선물은 이동성이 있거나 잘 움직일 수 있는 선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고정되거나 정적인 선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받을 사람에게 이 선물을 준다면 굉장히 이 선물과 함께 시간과 정성을 쏟을 듯 합니다. 선물에 따라 다르긴 하나 받은 사람이 이 선물과 연관되어 유용하게 쓸 수 있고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으려고 할 듯 합니다. 이 선물과 함께 노력을 많이 하고 미래 발전적으로 이 선물을 다룰 거기 때문에 받은 사람에게 꽤 도움이 될 듯 합니다. 간략히 정리하면 이 선물은 받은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유익하고 좋은 결과를 주는 선물입니다. 이상입니다.